십일월 십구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사 장입니다. 믿음으로 가리라 주님 가신 고난의 길, 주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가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고난 중에 있을 때 소망 중에 기뻐하며 주님 말씀 따라서 기쁨으로 살아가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악한 세력에 워사 큰 고난이 닥쳐와도 주님 말씀 붙잡고 권능으로 물리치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신약을 읽으면서 복음과 전도가 함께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교사로 파송받았고 이름도 바울이라 바꾸며 새로운 출발을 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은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이 전도 여행에서 최고의 위기를 맞은 곳이 루스드라입니다. 루스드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기에 위기를 맞게 되었을까요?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을 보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바울이 치유했습니다. 대단한 역사이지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바울 일행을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바나바와 바울은 옷을 찢으며 우리도 여러분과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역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방해했던 유대인들이 루스드라까지 왔습니다. 왜 왔겠습니까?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이 루스드라의 무리들을 충동하고 바울을 돌로 치게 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맞았으면 바울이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쳤습니다. 루스드라는 안디옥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결코 짧은 거리가 아니지요. 요즘처럼 자동차가 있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쫓아와서 바울을 핍박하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사탄의 역사는 참으로 끈질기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사탄은 지금도 성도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물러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끈질기게 달라붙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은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어디로 갔습니까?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갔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를 돌로 친 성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조금 전에 죽을 고비를 넘긴 바울입니다. 그럼 다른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피하지 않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왜 들어갔을까요? 놓아둔 물건을 찾으러 들어갔겠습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제자들을 확립하기 위해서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저는 조금만 자존심이 상해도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순교적 자세를 가지고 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훗날 바울의 증언에 따르면 이 무리 가운데 당시 십오 세 정도의 소년이 있었는데 그 소년이 바로 디모데였던 것으로 말했습니다.
한 명의 제자는 생명 걸 때 세워집니다. 몇 번 사역하고 메시지를 주었다고 해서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돌에 맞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것을 확인하면 장사 지내주기 위해서 바울 주위에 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일어나 아무런 일이 없었듯이 다시 루스드라 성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제자 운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가진 복음과 우리가 가진 복음은 다릅니까? 바울이 만났던 부활의 주님과 우리가 믿고 있는 부활의 주님은 다릅니까? 아닙니다. 동일한 복음이요, 동일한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무기력합니까? 우리는 왜 이렇게 겁이 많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담대함입니다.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나중에 이고니온과 안디옥에서 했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모든 환난을 이깁니다. 복음은 모든 문제를 이깁니다. 복음은 우리의 한계를 충분히 뛰어넘게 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충만하다면 바울처럼 자신을 돌로 친 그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복음은 영광이 아니라 환난입니다. 왜? 바울이 말했습니다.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이미 예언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환난을 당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참 복음을 가졌다면 기꺼이 그 환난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의 전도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돌로 친 그 현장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확립하기 위해서 다시 들어갔습니다. 주여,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의 확신을 가지게 하시고 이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올바른 제자 운동은 순교자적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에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디모데를 그곳에서 만났고 순교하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의 복음을 통해서 또 다른 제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 제자가 또 다른 복음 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참 복음을 가지고 환난을 당하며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가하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나홀로 예배에 성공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